안녕하세요. 어, 볼링아재입니다. 제가 곧 어, 울진 산골오지로 귀산귀촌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볼들 중에 어, 구독자 선착순 나눔을 여러 볼을 올릴 예정입니다. 어, 구독자 선착순 댓글 나눔입니다. 보시고 댓글을 제일 먼저 달아주시는 분, 어, 구독자 어, 선착순 댓글이에요. 어, 구독 정보 어, 공개되어 있는 조건만 있으면 됩니다. 네, 예, 나눔할 볼은요, 어, 레디컬사의 징이라고 하는 볼입니다. 네, 우리 중약지, 엄지, 이, 에, 인서트하고 어, 덤이 현재 제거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짐을 싸놓느라고 어, 이 스판 절 수 있는 곡자가 어, 이미 예, 울진에 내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판을 제가 지금 확인해 드리지 못합니다. 다만 제가 음, 오른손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에, 일반 스판이 제가 어, 풀스판으로 사 인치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중약지 인서트 덤 장착하지 않은 상황에서 제 손 모양을 보시면은 아, 사 인치는 확실히 넘고요. 사와 십육분의 한 중간 정도, 예, 사와 십육분의 이분의 일 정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오른손, 어, 약지 핀업 지공인데요. 아, 보시면은, 에, 가운데가 약간 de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공본드로 좀 가운데를 메꿔 놨는데요. 이 점을 감안하시고 우리, 예, 예, 표면 상태는 뭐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기스가 많지 않은데요. 레디컬사의 징 구독자 전용, 어, 선착순 나눔입니다. 우리, 예, 볼 스펙은 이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디컬사의 징펄 볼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레벨은 top shelf, 어, 일 등급에 해당되는 볼이고요. 컬러는 copper, 핑크, 블랙, 이게 세 가지 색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코어는, 어, 다이나믹 코어, 어, 이렇게 비대칭 코어고요.
어, cover stock은 four grade to pearl 어, 소재입니다. 어, cover stock이 펄 소재의 볼이고요. 표면 마감은 오백, 천 우리 시아 마이크로 패드로 sanding하고 Crown Factory Compound 우리 마감 처리됐습니다. 이 볼은 십오 파운드예요. 십오 파운드인데요. 알지 값은 이 점 사구구, diff 값은 영 점 영오일, int diff 값은 영 점 영이공 어, 해당되는 볼입니다. 사월부터 오공칠공 비 나눔 종류 및 기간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의 선착순 번개 나눔을 일일 나눔이라고 변경을 합니다. 이십사 시간 공지를 하고 나눔 신청을 받아서 다음날 자정에 신청자를 발표하는 형태인데요. 선착순 번개 나눔에는 재지공볼 일 회 이상, 이 회 지공부터 혹은 사이드 홀, 밸런스 홀 유무, 또 약간의 기스가 있느냐, dent 포함이 있느냐, 사용감이 좀 있는 경우 그런 볼을 선착순 번개 나눔에서 일 일 나눔으로 변경해서 진행한다는 것이고요. 기존의 일반 나눔을 삼 일간 어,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는 육 일 나눔, 가급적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백사십사 시간 동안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어, 선착순 번개 나눔 일반 나눔은 어, 중고볼이지만 일반 나눔에는 육 일 나눔이라고 변경하는데요. 일 회 지공볼이거나 사용감이 적은 볼들을 중심으로 어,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 나눔을 이제 신설을 하는데요. 십오 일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어, 십오 일 나눔, 우리 에, 에, 공지를 해서 다음 주, 어, 한 주를 건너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에, 기간을 설정을 하고요. 특별 나눔에는 새 볼을 구입을 하거나 혹은 제가 캡슐 이벤트를 참여해서 획득한 볼이 있을 경우, 그리고 유료 회원이 현재는 십오 명입니다만 유료 회원이 백 명 돌파를 하게 되면 또 새 볼을 준비해서 나눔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사월부터 나눔 조건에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에 마찬가지로 일 순위는 유료 회원을 우선을 합니다. 그러나 등급에 따라서 나눔 신청 획수가 제한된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
이 조건은 처음 나눔 신청에서 당첨되었을 경우를 기준으로 합니다. 특별 회원은 일 개월 후에 다시 재신청을 할 수 있고요. 정회원은 이 개월 후에, 캡슐 회원은 삼 개월 후에, 일반 나눔은 사 개월 후에, 번개 나눔 회원은 오 개월 후에 이렇게 등급에 따라 신청 횟수를 제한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다섯 가지 종류의 등급이 있는데 이 등급의 유료 회원 이 활동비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 특별회원과 번개 나눔이 동일할 수 있겠느냐, 이런 민원을 제기하신 분도 있고, 제가 곰곰이 생각했을 때 똑같이 에, 신청, 어, 횟수를 드리는 것도 무리는 되겠다 싶긴 합니다. 아직 유료 회원이 현재는 열다섯 분밖에 없습니다만 가급적이면 회원들 골고루 나눔 대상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만, 어, 회원이 많아지면 이런 신청 방법에 따라서 어떤, 어, 불만도 생기지 않겠는가 그렇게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회원들이 늘어나게 될 것을 미리 생각하면서 이 등급에 따라 신청 횟수가 제한되는 것을 사월부터 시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순위는 오공칠 번비 채널을 공개적으로 구독한 기간이 긴 분을 이 순위로 보고요. 삼 순위는 채널에 자주 오셔서 댓글 다는 등 소통이 활발한 분을 우선으로 하겠습니다. 또 신청자 채널에 구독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 분, 기존에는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봤습니다만 조금 더 늦추어 사 순위로 제가 설정을 했습니다. 일반 구독자 중에서는 한 번 당첨이 되면 일반 구독자는 신청할 수가 없고요. 기존 당첨자는 그래서 재신청 불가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또 나눔을 재신청하시려면은 유료 회원으로 전환 가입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눔 조건은 이와 같은 조건을 확인하신 후에 기간 내에 해당 영상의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기간 완료 후에 당첨 댓글을 제가 달아드릴 텐데요. 알려드리는 제 이메일로 택배받을 연락처, 주소, 이름 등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역시 그 택배비는 제가 부담을 하고요. 열두 시간 내에 답장이 없으면 다른 분에게 혜택을 드리게 됩니다.
구독 정보 공개 설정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제 채널에 구독 정보가 공개되어 있어야 아, 구독자이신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부득이하게 구독하시는 분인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프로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변경이 나오는데요. 공개 범위 이 설정 변경에서 구독 채널 설정 변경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검은색으로 바꿔 놓으시면 공개가 되는 거고요. 파란색으로 두시면 공개되지 않는 겁니다.